속이기십니다. 아닐까 속이기시면서 오늘은 함정 탈출맵 시리즈 3편입니다. 제목은 함정 탈출맵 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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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요? 와, 여긴 어디죠? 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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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. 우선 여기로 가고. 아니, 뭐야? 되게 신기하네. 잘 죽어, 잘 죽어, 잘 죽어. 함정 이유. 뭐야, 에이? 재미없게 플레이할 거야. 함정. 아, 알겠다. 너 나와. 그렇지, 됐어. 바이바이. 수상해. 무슨 뭔가 저기 생겨. 이걸 다시 넣고 여기는 귀신은 마음에 두기. 아, 아나 여기 뭔데? 아, 짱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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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이씨. 우이씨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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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이씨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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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점프맵 고수기 때문에 이 정도는 껌입니다. 캐도 된다. 아까 꺼낸 자, 막 엔딩 이러는 건 아니지. 점프. 여긴 어디? 그냥 갈래. 그렇죠. 그냥 표지 푸안이 있어. 이런 식으로 가주세요. 여기다 역시 올라가죠. 자, 이게 맞지? 자, 자, 나는 버그쟁이야, 버그쟁이, 버그. 중장의 고사기다. 세이브 포인트는 해줍시다. 세이브 포인트. 자, 점프의 고수기 때문에 안 다네? 안 다는지 확인하려고 한 거예요. 안 다는지, 여기도 안 다네. 역시나 드로퍼는 안 되군. 점프. 자, 이거는 그냥 제가 고수기 때문에 한 번에 깨면 너무 재미가 없잖아요. 그래가지고 일부러 주고 있는 겁니다. 점프, 점프. 죽은 사람 아니다. 그렇지. 난 사람이야. 예! I'm a people. I'm a people. 예! 엥? 아, 안에 들어가야 되구나. 여기. 자, 저의 짜증남을 엄청나게 요구하는군요. 자, 이거 엄청나게 짜증. 놔! 안 놓아! 안 놔, 누나. 아니야, 엘사 누나. 아니야. 아니야. 아니라고. 이거 뭐지? 아무것도 아니네. 아니야. 꾸밀 거야. 꾸밀 거야. 자. 드른드른드른드른드른드른드른드른. 자. 타타타타. 이렇게 해서 저기까지 와. 나 이런 거 좋지. 나 이런 거 좋지. 이런 거 좋아. 이런 거. 그래. 이런 게 제일 좋아. 세상에서 난 이게 제일 좋아. 난 스카이블럭을 좋아하기 때문에. I love skyblock. Skyblock. Block sky. <laughs> 자, sky, sky, 카이, sky. Sky, sky, 카이, sky. Sky, sky. 카이, sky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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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톡, 톡, 톡. 토잉 됐어. 오케이. Finish. Finish. 자, 지루한 또 farming 시간. 세 다 깼죠? 자, 이제부터 나무는 필요 없습니다. 자, 여기서 제가 하나 팁 알려드릴게요. 제가 여기서 팁 하나 알려드릴게요. 스카이블럭 팁. 자, 이런 식으로 발판으로 만들어줍니다. 발판으로 만들어주고 이걸로 이런 식으로 이으면요, 더 많은 걸 할 수 있겠죠? 그치요? 그쵸? 네, 그렇습니다. 네, 그렇습니다. 라고 하는군요. 자, 이제 건너갈 수도 있겠지, 그냥. <laughs> 안 돼, 이거 안 돼. 너 안 돼. 이러면 안 되잖아. 이러는 거 아니야. 허이, 터이. 안 될 것 같은데? 안 되면 또 하면 되고, 또 하면 되고, 시도를 하면 돼요. 언젠간 되겠죠. 언젠간, 생각, 언젠간. 자. 진짜 아깝다. 응? 나무가 또 자랐네. 아니, 이런 우연이 다. 자, 이 나무를 캐주세요. 제 스카이블럭은 끝입니다. 제 스카이블럭은 끝입니다. 님들 지루하셨어? 스카이블럭 끝이에요. 예! 예! 스카이블럭 끝이다. 아, 저기 아래일 수도 있고요. 이건 마검 탈출맵 아닌가요? 아, 자, 저는 돌고, 저는 엄청난 게 있습니다. 저는 엄청난 게 있어요. 이렇게 있고, 이렇게 해가지고, 또잉, 딱, 빼고. 아, 철곡갱이야, 철곡갱이. 저도 옵시디언 캐는 사람 있다, 저거. 야, 곡괭이 하나 더 있었는데.
자, 지루한 곡괭이 시간. 앞. 아니, 짜증나. 와, 이거 왜 이렇게 많아? 어, 뭐지? 진짜 이거 뭐지, 근데 진짜? 알겠다. 아, 진짜 함정 탈출맵 맞네. 함정 탈출맵 맞네. 함정 탈출 맞아요. 이거 함정 탈출 맞아요. 이거 100% 함정 탈출맵입니다. 또, 아니? 설마? 이럴 수가. 이럴 수가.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이게 뭐야? 없네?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어떻게 된 거죠? 이거 어떻게 한 거지? 끝? 어딘데? 아, 여기 앞에 있었구나. 수상한 곳을 봐서 모래를 넣으시오. 이제 또 엔드겠죠, 아마도? 엔드! 엔드 재밌었나요? 재밌게 하게, 와, 짱 재밌었음. 그거지. 그럼 그냥 마법 탈출맵 아닌가요? 자, 함정을 좀 더 많이 추가해줬으면 좋겠고요. 제가 이거에 속이기 신역까지 안녕히 계세요.